안녕하세요, 모든체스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삼십일 이번 영상에서는 Investor Place에서 말하는 십이월에 매도해야 할 AI 주식 세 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Upstart holdings, C three.AI, VERITONE인데요. Upstart holding스는 가장 최근 결과가 투자자들이 이미 의심했던 것을 확인시켜 주었고, 씨쓰리에이아이는 말한 대로 실행되기까지는 너무 위험합니다. VERITONE은 투자자가 피해야 할 AI 주식 중 하나입니다. 자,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십이월 전에 이 세 가지 주식들은 빨리 매도하는 게 좋을 것 같다고 하는데요. 이 세 개 주식 중 일부는 이천이십삼 년에 가장 많이 홍보되고 가장 강력한 성과를 낸 주식이었죠. 소규모 AI 주식을 찾, 찾아서 숨겨진 보석을 발굴해서 수익성이 높게 만들려는 것은 좋은 노력입니다. 그런데 왜 이 세 가지 주식을 매도하라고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Upstart holding스는 투자자들이 이용할 수 있는 가장 위험한 인공지능 주식 중 하나인데, 회사는 대출 플랫폼에 인공지능을 적용했고 그렇게 함으로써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현재 float 거의 사십이 퍼센트가 공매도되고 있다는 사실로 판단할 때 그 관심은 대부분은 부정적이었습니다. 따라서 많은 투자자들은 Upstart holding스가 계속 하락할 것이라고 베팅하고 있습니다. 위험 업체 반열에 넣은 이유는 내가 에이아이를 대출하는 과정에 적용하겠다는 약속을 전혀 믿지 않기 때문이다. 알고리즘이 필요한 다각적인 의사결정 과정을 정확하게 평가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어리석은 짓입니다. 얼마 전 주택 구입 알고리즘이 겪었던 상황과 비슷합니다. 그들은 인간 중심의 접근법보다 더 나은 해결책을 제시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금리 상승을 전혀 정확하게 예측할 수 없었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엄청난 손실을 보게 되었습니다. 에이아이는 대출 분야에 적용하기에는 여전히 개발이 덜 된 상태입니다. Upstart holding스는 최근 기간 동안 매출은 십사 퍼센트 감소했고 손실은 예상보다 컸습니다. 투자자들이 회사와 약속에 대해 계속 회의적인 태도를 보여야 하는 이유를 보여주는 완벽한 예입니다. 그리고 어, C three.AI 가기 전에 어, 차트 한번 보죠. 자, Upstart holding스는 현재 어, 수평 횡보를 하는데 약간 어, 기울어져 있네요. 밑으로. 이 횡보 상태에서의 투자법은 어, 상승을 신호가 나오기 전까지 대기했다가 이렇게 올라갈 때 매수를 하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는 어, 이 이평선이 수렴해 있기 때문에 이런 상태에서 위로 올라가면은 매수를 하고, 그리고 밑으로 떨어지면 그냥 관망하고 있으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기사에서 말하는 대출 플러스 AI 이렇게 입혀서 더 잘 하겠다는 것은 회의적인 시각으로 보되 어, 일자 횡보해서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C three AI, 씨쓰리 에이아이는 현재 약간 오르고 있는 것 같은데, 자, 에이아이를 활용하는 기업용 소프트웨어 회사입니다. 그런 점에서 선두 기업으로 확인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 주식은 기업 환경에서 AI 응용 프로그램의 거대한 가능성으로 이천이십삼 년에 급등했습니다. 주가는 몇 달 사이에 십일 달러에서 사십사 달러로 네 배가 올라 팔월 초에 정점을 찍었고 현재 가격은 삼십 달러 정도로 되고 있습니다. Upstart holdings와 마찬가지로 씨쓰리 에이아이도 공매도로 측정되는 투자 심리가 취약합니다. 현재 float 삼십 퍼센트가 공매도 되고 있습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회의적인 이유는 회사가 계속해서 실망을 주기 때문입니다. 회사는 구월에 전반적인 회의론에 크게 기여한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회사는 이번 회계연도 말까지 non-GAAP 수익성을 예측했습니다. 그러나 씨이오 토마스 시벨은 구월 초에 수익을 발표하면서 그 약속을 취소했습니다. 이 주식은 투자자들이 에이아이에 대해 회의적이 된 대표적인 예 중 하나입니다. 회사가 수익성을 약속할, 어, 이행할 수 있을 때까지 투자할 가치가 없습니다. 자, 차트를 보면은 이 횡보 추세에 있는 것 같은데 지금은 단기적으로 어, 상승 추세에 돼 있습니다. 이 횡보를 끊고 올라간다는 거죠. 자, 여기서 끊고 올라가고 있다. 그리고 엠에이씨디에서도 골든 크로스 나오고 나서 쭉 올라가고 있는데, 자, 그러면 여기서도 투자 방법을 알 수 있겠죠. 아무리 oscillator에서 이렇게 줄어들었다고 하더라도, 그리고 stochastic slow에서 하락을 알렸다고 하더라도 엠에이씨디가 올라가는 한 계속해서 어, 유지하고 있어도 될 것 같다라는 것을 여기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어, 봉 모양이 어, 장대 음봉 이렇게 나오면 위험해서 또 무서워서 쫄려서 매도할 가능성도 있죠. 그리고 이렇게 보조지표들이 하락을 알리면 또 매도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런데 엠에이씨디에서 올라간 한 계속 지지해도 좋은 투자 방법이 될 것 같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자, 심리도와 이격률 보면은, 자, 이격률은 팔십으로 올라갔다가 밑으로 내려갈 때 매도를 검토해야 되는 거고, 이격률은 이십 일 이평선을 볼 때, 어, 백사에서 내려갈 때, 근데 지금 백칠이잖아요. 그러니까, 어, 들어가기에는 이 두 가지 지표를 볼 때는 좀 무리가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 그다음에 주봉으로 봤을 때는, 어, 매수하려면, 어, 이십오 정도에서 봐야 하는데 아직 뭐 매수 시기는 잘 모르겠어요. 어쨌거나 현재는 상승 추세선에 있는 거는 확실하잖아요. 그리고 일목균형표를 볼 때 현재 양운으로 갔고, 그 다음에 기준선도 상향, 강세 국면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후행스팬도 위로 올라가고 있고, 그러니까 C3.AI 같은 경우에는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다. 그리고 이십일 일 뉴스를 보면 오펜하이머 애널리스트는 인공지능이 도입되면서 C3.AI가 수혜를 누리며 고성장세를 보일 것이라고 낙관했다고 합니다. C3.AI는 성장세 가속 및 이익률 확대를 누릴 수 있는 여건에 있고, 당사는 이천이십사 년 및 이천이십오 년 순이익이 컨센서스를 일에서 사 퍼센트 상회할 것이라고 본다고 했습니다. 자, 투자 의견을 보면은 목표 주가는 이십칠 점 이오인데 지금 삼십 점 이니까 지금 목표 주가를 올라산 거예요. 그리고 투자 의견은 중립. 왜 중립인가를 보면은 순이익은 마이너스, 손익계산서에서 영업이익률 계속 하락, 당기 이익률도 계속 하락, 영업이익 죄다 하락 중입니다. 그리고 수익성 지표에서 알오이도 마이너스로 계속하고 있네요. 돈 버는 기업이 아니라는 뜻이죠. 자, 그러면 이분의 말은 오케이 접수하고 VERITONE 들어가면 모든 사람에게 모든 것을 제공하는 것을 약속하는 회사입니다. 그 과정에서 그것은 누구에게도 아무것도 되지 못합니다. 그것은 그것의 서비스와 제품이 모두에게 적용된다고 믿는 생성형 AI 회사입니다. 그 회사의 임무 진술은 완전히 포기입니다. 그것은 모든 것을 인공지능 사용자들에게 권한이 부여되고 민주화되고 더 활기찬 기회와 같은 어, 무의미한 단어들로 흩어져 있습니다. 말로는 긴데 결과는 부족합니다. 삼 분기 매출은 육 퍼센트 감소한 삼천오백십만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소프트웨어 매출의 매출이 이천사십만 달러 차지하며 사업의 대부분을 차지했습니다. 하지만 그 분기에 소프트웨어 매출은 이십구 퍼센트 감소했는데 이는 투자자들에게 골칫거리가 될 것입니다. 그렇다고 회사가 개선을 보이지 않는다는 말은 아니고 강력한 예약 수치를 포함하여 몇 가지 좋은 점은 있는데, 그러나 전반적으로는 회사의 부정적인 측면을 손상시킬 만큼 충분한 조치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회사의 순손실이 전년 대비 사백구십만 달러에서 이천구십만 달러로 증가했다는 것입니다. 자, 손실 증가 이러면 멀리 해야겠죠. 자, VERITONE 어, 차트에 왔습니다. 일단 이평선 역배열, 역배열이면 손대지 말자. 왜냐하면 얼마나 더 하락할지 모르니까. 하지만 현재는 잠깐 어, 단기적인 상승 추세로 왔는데, 자, 오 선 위로 올라갔고, 음, 육십 선도 닿으려고 하고 있어요. 자, 그렇지만 이게 상승 추세가 완연해졌는가? 주봉으로 보면은 그런 모습이 안 보입니다. 자, 완전 역배열이죠. 그러니까 아직도 하락 속의 물결이 어, 출렁출렁 하면서 가고 있다고 봐야 될 것 같네요. 자, 일목경표에서도 어, 음운, 약세 국면, 어, 기준선 하락, 약세 국면, 볼린저 밴드에서 보면은 밴드 폭이 작아졌다가 넓어질 때 위로 상향할 때, 중심선이 상향할 때 매수를 해야 되는데 이거는 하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더더욱이 매수는 좀 멀리 하고 떨어져 있어 봐야겠네요. 자, 투자 의견은 비중 축소로 매도와 중립. 자, 이런 회사도 있네요. 거의 다 매수로 대충 이렇게 해주는데, 영업이익률은 어, 좀 나아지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도 마이너스로 있고, 어, 알오이도 낮아지긴 했지만 그래도 마이너스 상태에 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VERITON도 이 차트 자체가 완전히 하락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어, 손대는 거는 안되고, 지금 잠깐 올랐더라도 매도 기회로 생각을 하고 매도를 실행하는 것도 좋은 방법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어, 십이월까지 매도하면 좋겠다고 하는 세 가지 기업, AI 관련된 기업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Upstart holdings, 그리고 C3.AI, VERITONE 세 가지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